안녕 알루아들, 관리하는 남자 아우라M입니다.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5만 구독자 이벤트 알루아 스타일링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5만 구독자 이벤트로 이런 스타일링을 기획을 했던 이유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와 비슷한 누군가가 확 달라진 모습을 봤을 때 나도 달라지고 싶은데? 나도 조금 더 가꾸고 관리해볼까? 라는 마음을 많은 남자분들께서 가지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런 스타일링 이벤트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진짜 어렵게 어렵게 사연을 꼼꼼하게 다 읽어본 다음에 딱 한 분의 알루아를 선정을 했습니다. 오늘 스타일 변신을 할 저희 주인공 알루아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지금 막 만난 지 이제 20분 조금 지나가지고 아직 살짝 이제 어색해 보일 수 있는데 저희도 조금 친해질 거예요.
네.
이제 하루 종일 오늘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 오창에서 올라온 27살 새내기 직장인입니다.
새내기 직장인.
네, 지금
이제 얼마나 되신 건가요?
들어간 지 5개월 좀 넘었어요.
한창 저는 되게 재밌었었거든요. 5개월 차가. 어떠신가요?
저는
지원서를 보니까 비비나 파데를 사용하지 않아서 호수를 모르겠다 라고 하셨는데 혹시 비비나 파데를 쓰지 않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화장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올리브영 그런 샵을 갔어요.
네.
아우라M님 영상을 보고 막 파운데이션 적어가지고 가서 봤는데 뭔가 어색하잖아요. 아무래도 처음 시도하는 거기도 하고 용기가 안 나가지고 이번 기회에 해주시는 걸 관리를 받고 before after를 저도 이제 볼 수 있으니까 보고 나면 좀 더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쵸. 사진들을 쭉 다 보다 보니까 보통 이제 입으시는 톤이 블랙, 네이비, 화이트. 오늘도 약간 네이비 컬러에 그래도 나름 핑크를 입으신 것 같은데, 네.
포인트.
네, 오늘의 나름 포인트. 혹시 이렇게 주로 좀 어두운 무채색 계열을 많이 입으시는 이유가 있나요?
제가 좀 차분한 성격이어가지고 막 옷이 튀면 좀 저랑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차분한 색깔로 보통 보고 댄디한 스타일로.
혹시 오늘 제가 어떤 거를 드려도 입어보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오늘은 전적으로 믿고 맡기겠습니다.
일초의 고민도 없이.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 변신하러 미용실을 먼저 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헤어 스타일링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이곳에 와서 제가 메이크업도 해드리고 옷도 좀 바꿔드릴 텐데, 일단 그 전에 우리 스타일링 전 모습을 비교를 위해서 찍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 택시를 타고 미용실에 왔습니다. 일단 머리를 할 텐데 선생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신중동역의 고감헤어의 헤어 디자이너 옹쌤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디자이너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사실 여기 원장님이시고요. <laughs> 원래 다른 헤어샵에서 하실 때부터 제가 다녔었는데 이제 여기 차려서 오셨는데 제가 따라서 왔습니다. 오늘 무료로 해주시기로 해서 제가 오늘 홍보 열심히 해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부천 사시는 분들, 신중동역 근처에 사시는 분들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기 아래 인스타 주소도 써놓을게요.
아유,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저희 건희님, 저희 알루아 구독자분이신데 일단 모발 상태 한번 먼저 보시고.
일단 지금 굉장히 머리가 숱이 많고 조금 직모기가 강하세요.
네. 네.
그리고 여기 꼭대기 머리랑 앞머리 기장이랑 층 차이가 조금 있으신 편이셔갖고 여기 앞쪽이 많이 죽어 보이세요.
네. 있어서.
여기가 조금 경사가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여기가 조금 빵빵해지는 느낌으로 갈 거면 가르마펌 같은 느낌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 가르마 펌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전체적으로 털어서 말려주다가 마지막에 앞머리만 살짝 들어서 올려주면 정말 쉽게 가르마 스타일링이 완성되는 펌을 해주셨습니다.
대충 보시면 머리가 좀 비슷해 보이긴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일단 드라이를 한 머리고, 지금 건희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뭐 열구데기 이런 거 없이 털어서 말렸을 때 모습이거든요.
말리기만.
그래서 머리 손질하기 편하게 이렇게 열펌 맞죠?
네, 아이롱 파마로 진행한 가르마 펌.
이 영상 보시고 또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셔야 제가 또 다음에 또 다른 구독자분들 데리고 올 수 있어. 되게 피곤해하시는 것 같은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지금 열심히 눈썹 정리 다 하고 막 이말저말 다 하고 했는데 갑자기 당황스럽네. 녹화 버튼을 안 눌려가지고 여기 도착해서부터 다 날라갔어요. 혼자 하는 거면 다시 재촬영을 하면 되는데 이미 눈썹을 다 날려놔가지고. 일단 이 앞에 날라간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워낙 이미지가 <laughs> 착하고 순둥순둥하신데 눈썹이 살짝 이렇게 아래로 나 있는 편이셨어요. 그래서 이 눈썹 각도를 살짝 일자 눈썹처럼 여기 아래를 밀어서 위로 올려드렸습니다. 눈썹 모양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눈썹 정리는 했고, 이제 스킨케어 간단하게 하고 메이크업도 해볼 건데,
뭔가요?
이거는 스킨인데 약간 진정 기능이 있는 스킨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이제 눈썹 칼로 밀었기 때문에 살짝 따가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가벼운 제품보다는 좀 보습이랑 진정이 되는 제품으로. 평소에 화장솜은 쓰세요?
아니요.
그럼 스킨은 어떻게 바르세요?
손으로요.
아, 손바닥에 이렇게 찹찹찹 해가지고 찹찹 이렇게.
네. 손으로 해야 되나요?
특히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는 노폐물 피지 분비량도 많은데 이게 세안 단계에서 좀 잘 안 거쳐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보통 남자분들은 이중 세안을 잘 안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세안제로 한번 세안하고 나와서 이걸로 한번 닦아주고 나면 여기서 까맣게 묻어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화장솜을 사용하시는 게 좋죠. 여러 가지로.
음,
세럼도 원래 그냥 손으로 바르셔도 되지만
손에 바른 거 약간 따갑.
따가워요?
응.
그러면 지금 건조하신 거예요. 흔히 이제 이런 장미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발랐을 때 따가운 거는 속건조가 있는 부위가 따갑거든요.
음, 음,
저는 겨울 되면 코 옆이 엄청 따가워요. 특히 장미 크림이나 장미수 이런 거 바르면. 그래서 근데 이런 장미 제품, 보습 제품들을 계속해서 꾸준히 매일매일 쓰다 보면 따가움이 점점 없어집니다.
어,
근데 지금 약간 스킨케어를 평소보다 좀 더 많이 하셔야 될 때인 거예요. 평소에 화장품은 어떻게 사서 쓰세요?
그냥 사요.
아, 그냥? 뭔가 꾸준히 계속 쓰고 계신 아이템이 있나요? 이거는 진짜 내 돈 주고 계속 사서 쓴다.
없어요.
가볍기는 한데 좀 더 수분감이 있는 제형이거든요.
오, 이건 완전 로션 같네.
그쵸?
선크림이에요, 이게?
네, 선크림이에요. 이런 제품들은 사용해도 하얗게 피부색이 바뀌지는 않거든요.
음,
이제 본격적인 메이크업 단계에 들어갈 텐데 본인이 맞는 피부색을 <laughs> 모른다고 하셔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렸던 비레디 파운데이션이고요. 2호랑 3호를 먼저 발라보고, 그래서 파운데이션 색깔 고르실 때는 여기 있죠. 턱이랑 목 이어진 여기 경계선에 이렇게 발라보시고 잘 내 피부랑 스며들어가는 톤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A형이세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되게 조용하다는 말 많이 들으시죠? 아, 저도 A형이거든요. 아, 이게 A형 둘이 붙어있으니까 오디오가 비네.
아, 와, 진짜 티 안 나네요, 이거.
그쵸. 3호가 딱 본인 피부색이기는 해요. 서울 올라오거나 놀 때 친구들이랑 놀 때는 친구들도 막 꾸미고 나오지 않아요?
안타깝게도.
아, 안타깝게도 꾸미지 않아요?
네. 이렇게만 발라도 완전 훨씬 보기가 낫네요.
네. 뭔가 좀 깔끔해 보이죠?
네.
아까 지금 3호를 얼굴 전체에 깔았잖아요.
네.
이제 앞볼이랑 T존이라고 해서 하이라이트를 주는 부위가 있어요. 좀 더 얼굴에서 튀어나와야 되는 부위에 2호를 얇게 한 번 더 레이어드를 하고, 그리고 얼굴 외곽 부분, 사이드 부분, 흔히 말하는 쉐딩이라고 하죠.
음, 네. 네. 네.
거기에 한 톤 어두운 4호를 써서, 뭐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지만 오늘은 그런 날이니까 이런 밝은 컬러는 어디에다가 바르냐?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손등에서 펴서 콧등, 또 이마, 이 어두운 톤으로 흔히 성형수술 많이 하는 부위 있잖아요. 턱 치거나 이렇게 뭔가 내 얼굴에서 좀 덜 도드라져야 된다 하는 부위에 올려주시고.
네.
아, 졸업사진 찍으셨죠? 학교 취업하셨으면. 졸업앨범.
졸업 앨범 안 찍었어요.
다음은 이제 음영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퇴근하면 보통 뭐 하세요?
자요.
저는 이게 약간 걱정인 게 실제로 볼 때 되게 자연스럽게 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연스러운 게 화면에서 좀 많이 날아가요. 그래서 저 뭘 한 것이라고 보일 수는 있어요.
아,
근데 제가 또 화면에 잘 보이고자 약간 세게 하면 이따 집 가셔야 되잖아요.
<laughs> 네.
이따 버스 터미널 가셔서 타셔야 되는데 약간 사람들이 뭐 아이돌이야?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게 되게 미묘한 차이들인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바뀝니다.
아,
핸드폰 어디 갔지?
그러네요.
평소엔 눈썹도 아예 안 그리시겠네요.
네.
이게 원래는 제가 질문 준비를 이것저것 많이 했었어요.
네.
<laughs> 메이크업 하면서 이것저것 여쭤보려고 했는데 뭐 주변에 메이크업 하는 친구도 없다, 원래 안 한다, 선크림 안 바른다 이러니까 지금 무슨 말을 사실 해야 될지. 일단 많이는 안 그렸고 살짝만 채웠거든요.
오, 확실히 강렬해지네요, 이게.
네. 그리고 이 입술을 할 텐데 좀 자연스러운 요 롬앤 피그피그 컬러거든요. 부비적 부비적.
진짜 바른 티가 안 나는데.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진짜 최대한 티가 안 나는 아이디를 써서 일단 메이크업을 했고, 일단 이렇게 메이크업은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원래 되게 말하면서 <laughs> 길게 길게 하려고 했는데 대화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환경에 계시다 보니까 약간 제가 그 공감대를 <laughs> 찾지 못한 것 같아요.
음.
다음엔 좀 더 공감대를 찾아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보시고 어떠신지.
하나씩 하나씩 할 때는 좀 뭔가 달라지나 싶었는데 다 하고 나니까 네, 완전히 피부가
네. 하고 나니까 뭔가 다른 게 느껴지나요? 네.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또 협찬이 있습니다. 오늘 사용한 <laughs> 비레디 파운데이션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아까 얼굴 전체에 3호를 깔고 밝은 부위에 2호를 깔고 어두운 곳에 4호를 깔아드렸잖아요. 거기에서 딱 때마침 정말 짠 것처럼 2, 3, 4호를 하나씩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비레디 담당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요거는 오늘 가져가시는 선물로.
어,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메이크업은 여기서 끝이고 이제 요 옷을 갈아입을 텐데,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 보니까 항상 다 무채색, 뭐 블랙, 그레이, 혹은 뭐 네이비, 화이트, 베이지 요 정도만 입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유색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라란.
오, <laughs>
<laughs> 이런 거 입어보셨나요?
아, 아니요, 이 색깔은
올핑크 이런 건
네, 처음 한 번도 시도해 본 적이 없어요.
요 니트 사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랑 같은 니트예요. 다른 컬러인데 이것도 역시 협찬입니다.
아,
이거 또 받은 만큼 또 홍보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젠브로라는 남성 쇼핑몰에서 협찬을 받았고요. 제가 URL 이렇게 띄워드릴 거예요. 들어가 보시면 빅 사이즈 쇼핑몰이라고 나와 있지만 제가 입어봤는데 저도 그렇게 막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사이즈의 남자분들, 평균 사이즈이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가 많으니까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요. 일단 요거는 도전해보실 수 했나요?
아, 네, 네.
그러면 일단 이거 들고 계시고요. 사실 이 안에 뭐 셔츠를 입으셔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입은 것처럼 밑단에 살짝 이렇게 티가 나오는 게 너무 꾸민 것 요즘 꾸안꾸가 유행이잖아요.
네, 꾸안꾸 좋죠.
약간 꾸안꾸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도 역시 젠브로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평소에 안 입으시는 좀 산뜻한 느낌으로 요렇게 코디에 이게 색감이 은근 괜찮거든요.
네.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네, 끝이 아닙니다. 젠브로에서 <laughs> 한 가지를 또 주셨어요. 제가 선택한 거긴 한데, 자, 겨울하면 또 아우터가 있어야겠죠.
오.
핑크 색깔 체크예요.
아, 네, 그러네요.
근데 요 핑크색이 요 핑크랑 살짝 깔맞춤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요거 입으면 이렇게 막 튀지 않을 거예요. 무던하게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요걸 갈아입고 와서 한번 보도록 하죠. 근데 진짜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둘이 옷이 똑같고 머리가 똑같아가지고 약간 아우라M 둘인 것 같은데, <laughs> 자, 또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도 받아보시고 머리 스타일도 바꿔보시고 옷도 평소에 안 입던 스타일로 입어보셨는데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아우라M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다른 분들도 도움 다 많이 주셨는데 머리부터 이제 발끝까지 아예 새롭게 단장을 다 했는데 그동안 몰랐던 것들을 직접 경험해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앞으로 그동안 이제 생각했던 좀 두려움을 좀 이겨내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좀 더 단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되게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맨날 입으시던 그런 네이비나 블랙 톤보다 이런 톤도 굉장히 잘 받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약간 이제 어색하실 수 있지만 아마 이제 이런 거 입고 주말에 친구들 만나거나 하시면 약간 반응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이 자기 꾸미는 거라는 게 약간 재미가 붙어야 자기가 좀 더 노력을 하게 되고 자료도 찾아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이 너 뭔가 좀 달라졌다, 훨씬 더 좋아 보인다, 어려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마 꾸준히 좀 더 자기를 관리하는 거에 재미를 붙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먼 곳에서 와주신 우리 알루아 첫 번째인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우리 다른 알루아 분도 제가 이렇게 한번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라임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아우라엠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
또 봐요.